예, 안녕하십니까 현종 여러분, 현실입니다. 지금 만나보게 될 영상은 배달 시장에 드디어 카카오가 뛰어들었습니다. 우리 라이더스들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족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현질 없으셨는지요? 오늘은 배달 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선 카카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카오톡, 카카오 자회사인 나우버스킹에서 배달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우선 현재 수수료를 먼저 파악해 보겠습니다. 배민 6.8%, 요기요 12.5%, 쿠팡 15%, 그리고 카카오 무려 10배나 차이나는 적은 금액 1.5%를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월 상한선이 10만원입니다. 10만원을 초과해도 10만원만 내면 된다는 겁니다. 자, 배민, 요기요, 쿠팡은 자체적으로 라이더스를 특고직으로 고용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카카오는 바로고, 생각대로 등 이런 지역 프랜차이즈 배달 대행 업체를 아웃소싱이라고 그러죠. 쉽게 얘기해서 하청을 맡깁니다. 자체적으로 특고직을 고용하지 않고 하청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다른 것보다 우리 입장에서 라이더스는 상대적으로 대우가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건 당연한 건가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선택의 폭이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배민, 요기요, 쿠팡 측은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우리 라이더스의 그 서비스 정신이 제가 봤을 때 배달 산업의 절반을 기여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카카오 자회사 나우버스킹, 예, 나우버스킹입니다. 나우버스킹은 별다른 앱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배달 앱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냥 카톡으로 쉽게 고객과 식당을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 중간에 배달은 하청을 준 업체가 하게 되겠지요. 한 가지 우려는 이 카카오가 나우버스킹이 자회사죠. 카카오톡이 26%의 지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1.5%의 수수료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가입니다. 결국은 나우버스킹도 기업일 테고 이윤을 목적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 일정 수준 이상의 배달시장 점유율을 독점한 이후 분명히 수수료를 인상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배달앱 시장에 뛰어드는 기업들은 또 나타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거는 우리가 걱정할 문제가 아니겠지요. 우리는 이 배달 시장에 뛰어드는 이 기업들이 많아질수록 라이더스는 선택의 폭이 커지고 보다 나은 대우를 해주는 업체로 가기 때문에 이런 경쟁 상대들이 있는 배달 시장 앱이 커지면 우리에겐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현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현실TV의 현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